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어린 양의 진노라는 제목으로 오늘은 요한계시록 6장을 함께 묵상합니다. 성경책의 어린 양과 관련된 단어는 어린 양의 잠잠함, 어린 양의 피, 어린 양의 생명책, 어린 양의 노래, 어린 양의 혼인잔치 등과 같이 대부분 부드럽고 긍정적인 단어들이죠. 하지만 본장에서 나오는 연관된 단어는 진노라는 단어입니다. 계시록 6장 16절과 17절에 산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벌어지는 광경은 두렵고 떨리는 천재지변의 재앙들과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연결되는 악인들의 반응입니다. 그들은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고 산과 바위에게 호소하지요. 지진이 나면 사람들은 대부분 낙석이나 위험한 구조물이 자신 위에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 좁은 공간으로 몸을 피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등장하는 무리들은 차라리 바위와 산들이 자신들을 덮쳐서 어린 양의 진노에서 자신들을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호소합니다. 차라리 유다지파의 사자의 진노라면 참 어울릴 법도 한데 어린 양의 진노라고 하니 뭔가 어울리지 않는 단어의 매칭처럼 들리지요. 어린 양의 진노는 일종의 반전입니다. 어린 양은 늘 힘없고 유약하고 당하기만 하는 존재처럼 보이는데 최후의 순간에는 그 유약함과 그 사랑스러움이 가장 폭발적인 파괴력으로 악인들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분의 오래 참으심과 저들에게 베풀어진 사랑의 깊이만큼이나 악인들은 재림의 날에 감당할 수 없는 큰 부담을 느끼게 되지요. 차라리 억울하면 바락바락 덤비기나 할 텐데 사랑은 죄인을 침묵하게 만듭니다. 심판 때는 사랑이 진노로 바뀝니다. 사랑받지 못했다면 얼굴을 쳐들고 왜 내가 심판을 받아야 하냐고 소리치겠지만 어린 양의 희생과 인내와 사랑은 저들에게 넘치게 넉넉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수치심과 두려움 가운데서 저들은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라고 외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어린 양의 희생은 지금 모든 영혼들에게 저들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들이도록 초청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역사하지만 그 사랑은 지금 심판날을 위하여 거부할 수 없는 증거로 차곡차곡 쌓이고 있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만큼 진노는 더욱 두려울 것입니다. 사랑과 진노는 늘 비례합니다. 구주께서는 요한에게 유다지파의 사자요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상징으로 나타내셨다.
이 상징들은 전능의 능력과 자아희생에서 오는 사랑의 결합을 나타낸다. 당신의 은혜를 거절하는 자에게는 매우 무서운 유다의 사자가, 순종하고 충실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실 것이다. 하나님의 율법을 범한 자들에게 공포와 진노를 안겨줄 불기둥이 당신의 계명을 지킨 자들에게는 빛과 은혜와 구원의 표징이 된다. 사도행적 589페이지에 기록된 글입니다. 사랑이 진노로 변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사랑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진노의 증거가 되는 날이지요. 아직도 여전히 그리스도의 은혜의 문을 열어두시고 그분은 나의 피, 나의 피를 외치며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분의 호소가 간절하면 할수록, 그분의 기다림이 길면 길수록 끝내 그분의 사랑을 거절한 죄인들에게 그 진노가 어떨지 어린 양의 진노라는 단어에서 우리는 읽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어린 양으로 계심을 감사합니다. 어린 양의 자비하심이 우리의 강팍해 하심의 이유가 되지 않게 하시고 더욱 열심히 주를 섬겨 그 사랑이 무의미해진 삶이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오늘도 생활 속에서 사랑을 실천하고 작은 것부터 우리를 주님께 바치는 헌신된 하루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